어, 여기서 이 주소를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스트리밍이 됐다 끊기고 됐다 끊기는데 공유. 네, 어, 지금 어, 채팅방에 들어오신 분이 지연 씨 같아요. 한 분 떴는데 어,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, 지연 씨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예, 지연 씨, 우리들 여기 석세스 아카데미 교육장에서 어, 교육 잘 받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우리들이 공부 많이 해서 어, 여기에서 공부 많이 배운 걸로 센터 가서 같이 공유할 테니까 어, 조금만 여기 내용 궁금하더라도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세요. 안성 가서 반- 만나요. 바이.